오늘도 이 부족한 종이 세계 이렇게 사명자 선교방송에 아버지 복음 전하기 위해서 섰습니다. 어린 종을 축복하시고 성령님 하늘문을 여시며 돕는 사자를 보내주시고 또 듣는 분들로 하여금 마음문이 열리고 들을 귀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 교인처럼 신사적으로 들으심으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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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좋은 결심 맺는 좋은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성삼위 하나님께 부탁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이 예, 예, 사무엘하 사무엘하 이게 갑자기 왜 이게 바뀌어? 사무엘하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확실케 하옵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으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으로 주 앞에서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신 고로 주의 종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말씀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허락하셨사오니 이제 청컨대 이십구 절 같이 상고하시겠습니다. 이제 청컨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나라에서는 아멘 하는데 미국에서는 아이멘 그렇습니다. 아멘이 그렇게 좀 달라요. 그래서 영어 공부도 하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오늘은 정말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정말 인정받는 다윗, 그 다윗 왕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게 기도예요. 다른 게 아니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건 영원한 우리에게 뭔 특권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자녀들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셨죠. 그런데 이렇게 다윗은 시편 백십육 편에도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기도는 우리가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님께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또 그 기도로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그 소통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나 백성들, 성도들은 기도를 제대로 하면 아무것도 염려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영원히 삼으셨다고 그랬어요. 임시로 삼은 게 아니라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되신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뭐 잠깐만 하나님으로 세우신 게 아니라 영원히 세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이, 이, 이렇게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여호와이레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제 주의 종과 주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확실케 하옵시며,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되어질 일을 항상 미리미리 다 알려주셨어요. 사실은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할 게 없는 게 다윗을 부를 때도 목동으로 양을 치고 있을 때도 불러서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을 미리 알려주시고 예수님이 탄생되는 걸 제일 먼저 알려주시잖아요. 목동으로 일할 때. 그런데 이렇게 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도 항상 그렇게 우리 다윗이 될 일을 다 다윗 왕이 될 일을 알려주시고 모든 것을 너무너무 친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 다윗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아래 보지도 않고 걱정부터 하고 근심부터 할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어떻게 해요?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우리, 우리 사람들은요, 지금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생각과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허황되게 생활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마음도 지켜주시고 생각을 지켜주시고, 할렐루야. 믿음의 마음을 영원토록 변치 않게 지켜주시는 것도 우리 하나님이신데, 다윗은 이렇게 영원히 확실케 하옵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우리 하나님 꼼짝 못해요.
저도 기도할 때 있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아버지가 이렇게 아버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시고 인류와 우리와 나를 위하여 아낌없이 생명을 내어주시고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아낌없이 내, 내어주셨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우리가 그 십자가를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면 우리는 걱정하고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신앙생활을 하면서 염려부터 하고 걱정할 것이 없는 게, 그렇게 염려를 먼저 할 필요가 없는 게, 사람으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우리는 주의 이름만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라. 그럼 참 이스라엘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고 이스라엘을 택하여 하나님 백성으로 삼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고 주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 뜻에 어긋나지 않으면 참 이스라엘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으로 주 앞에서 견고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참심험을 이 세상을 이렇게 나그네 인생길을 살면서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별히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평생 이 땅에서 살 것처럼 욕심을 부려 산다고 하지만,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잠시 머물 이 세상에 헛된 것뿐이고 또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데 뭐가 그렇게 영원토록 살 것처럼 욕심을 부리고 쌓아두고 베풀지 못하고 이런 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 다윗은 뭘, 왜 이게 서론이 있느냐. 주의 종 다윗의 집으로 주 앞에서 견고 튼튼하고 변함없고 견고케 하게 하옵소서. 만군, 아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고, 이제 우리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다윗을 통해서 세워지고 왕으로 세워주고 집도 지어주신다고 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전쟁에서 많이 피를 흘리고 너를 네가 짓는 게 아니라 이제 네, 내게서 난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켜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아버지는 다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신 고로 주의 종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를 많이 많이 하긴 하는데 이 기도도 알고 보면 깊게 뜻을 알고 보면 내 욕심과 내 뜻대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그 기도가 실상으로 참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기도를 할 때도 믿음으로 해야 되고 성령 안에서 해야 되고 그걸 믿고 기도했을 때 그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면서 승리를 우리가 하게 되죠. 그러면 얼마나 기뻐요. 하, 기도를 했더니 우리 하나님 이걸 내가 들어주셔서 이렇게 실상으로 이루어지면, 저는요 제, 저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옆에 우리 이렇게 김동수 목사님도 계시지만 기도를 하면요, 현실에 필요한 거, 아버지 저 이렇게 이렇게 하네요. 근데 이게 지금 저는 아무 힘이 없어요. 근데 아버지가 이거 결제를 해주시고 아버지가 이게 허락만 해주시면 이게 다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게 며칠 내로 그게 실상으로 이루어져요. 할렐루야. 뭐 욕심부리고 뭐 많이 달라고 하지 않고 실상으로 교회 성전에 물이 새서 뚝뚝, 여기도 근데 저렇게 물이 새네. 내 오늘 보니까 뚝뚝 떨어지는데 옆에서 이렇게 거기서 자면서 기도원에서 자면서 하나님 저 물 떨어지는 소리를 멜로디로 알고 저는 잡니다. 그리고 이 지하실이고 저렇게 물이 떨어지는데 저는 절대 불평은 않지만 저걸 어떻게 잘 아버지가 보수해서 이렇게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마음 가운데 팔월 달만 지나면 될 것 같았는데 생각지도 않은 씨유 본사를 통해서 그, 그 천정이 새는 물을 다 방수로 막아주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누가 했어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 때 천군천사를 동원하고 기도가 하나님 뜻에 합당하면 그 기도대로 째깍째깍 이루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옆에 어른을 한 분 모시고 사는데 이십 년 전에 전도해서 모시고 사는데 내가 항상 뭐 음식을 드리거나 물을 한 잔 따뜻한 물을 드리면서도 이거 잡숫고 건강하셔서 백 세까지 사세요. 할렐루야. 물론 뭐 백 세까지 안 살아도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천국에 가게 된 것은 보장을 하고 있지만은 그분은 진짜 천사 같아요. 아무 세상에 욕심이 없습니다. 욕심이 없고 말도 어떻게 이쁘게 하는지, 우리 목사님이 최고야. 나는 우리 목사님이 음성만 들어도 좋아. 아, 누가 시키지도 않아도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들으면 뭐 세뇌교육이라도 시켜놓은 것 같아. 하나님, 저를 위로해 주시려고 저를 이렇게 저분을 통해서 저에게 이렇게 좋은 말을 주십니까? 저게 진심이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들이 부부간 생활을 하고 성도 생활을 하고 뭐 친구 생활을 해도 진실을 담지 않은 언어를 많이 쓰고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언어도 천국 생활은 참 당신은 잘 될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옆에 분에게 당신은 잘 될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사셔서, 또 해보세요. 하나님 뜻대로 사셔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원토록 다윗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보세요. 우리는 왜 나는 이 말씀을 준비할 때요, 하나님이 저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구나. 아멘. 보세요. 우리가 말씀을 준비할 때 먼저는 그 말씀을 준비하는 사람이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내 집이 경국해 주시고 또 다윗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신다고 그러고 다윗이 다 이걸 믿은 거예요. 보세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했고, 우리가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믿음이라는 그 믿음장이 전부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살아남은 모든 사람들을 거기다 그 히브리서 십일 장에 실었는데, 믿음은 믿음도 믿음이지만 믿음 속에 히스토리아, 네, 충성이 곁들여 있고 또 그 믿는 믿음대로의 모든 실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도는 믿음으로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 믿습니다. 그럼 기도도 꼭 믿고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막 중언부언 우리 여기 계시는 분은 이 동네에는 그런 분들이 없죠. 다 훌륭한 분들만 모였고, 또 우리 세계 선교 방송 듣는 여러분들도 다 시청하는 분들도 훌륭한 신앙을 소유한 분들, 다윗과 같이 훌륭한 신앙을 소유해서 다윗과 같이 기도를 하는, 평생토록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또 하나님 말씀은 그것을 이루어 주실 줄을 믿고 기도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이 없지만, 믿지 않은 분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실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 계시는 모든 분이나 우리 세계 선교 방송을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나 신앙생활 잘하시는 분들은 그 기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은 뭡니까? 기도의 능력. 기도로서 하나님께 아뢰고 그걸 아랜 것을 하나님이 결제해 주셔서 싹 승낙할 때, 아, 기쁘다, 감사하다, 할렐루야. 제가요, 뭐 이 설교로 나왔지만 한 가지만 딱 간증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구 년 전에 하와이를 가게 될 때 어떻게 간 줄 아십니까? 십 원 한 장 없어요. 제가 그 광명시 어느 기도원, 성직 기도원에서 설교를 하게 됐어요. 근데 무슨 설교를 했냐면, 너희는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뱀을 집으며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는다. 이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이게 마가복음 십일 장 십육 절인가 그렇죠? 그, 그 설교를 하게 됐는데 그 원장님이 그 설교를 다 끝나고 난 뒤에 저보고 뭐라고 그러시냐면, 그 원장님이나 이 저 아는 목사님들은 뭐 아주 오래전에 목회를 하시고 이십 년 뭐 삼십 년 된 목사님들이고, 저는 그때 막 예수 목회자로 이제 목사로 임직을 받은 그 아주 아주 애기죠. 그래서 그 설교가 딱 끝난 뒤에 저한테 와가지고 다가오셔가지고, 저 목사님 어떻게 아시고 이 설교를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제가 뭐를 알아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내일 모레 삼 일 후에 미국으로 한 달간 집회를 나갑니다. 할렐루야. 근데 제가 압니까? 모르고 갔지. 하나님 거기 가서 무슨 설교를 할까요? 그러니까 이 설교를 하라고 딱 지정해 주셔서 가서 그냥 선포한 것뿐이에요. 우리는 아는 게 없어요. 우리는 또 한다고 내가 잘났다고 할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 목사님이 삼 일 후에 내가 하와이로 이렇게 한 달 동안 집회를 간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소리를 딱 듣는 순간 내가 뭐라 그러냐면 이 앞에 서가지고 어머 <laughs> 나도 가고 싶다. 한번 해보세요. 어머 나도 가고 싶다. 다른 말 한마디도 않고 어머 내가 놀래가지고 불가능하고 뭐 돈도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어요. 어머 나도 가고 싶다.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했죠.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그러면 그때 처음 예수 믿을 때만 영, 영접합니까? 이 죄악되고 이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 이렇게 모시고 우리가 사는 우리는 빛으로 나타나서 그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을 빛으로 다가가서 다 어둠을 물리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나는 그때는 그런 것도 생각 못하고 어린 종인데 어머 나도 가고 싶다 그 한마디에 하나님이 착착착착착 준비를 하시는데 기적이 일어나게 하셔갖고 삼백이십만 원을 딱 준비해 준 거야. 할렐루야. 선교 헌금을 삼백이십만 원을 딱 준비해가지고 네가 가고 싶다 했잖냐. 이게 뭡니까? 입으로 시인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나는 아버지 너무 축복받았습니다. 나같이 부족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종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말씀을 상고할 때 그 말씀이 나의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아멘. 주여 나의 눈을 열어 주의 기이한 법을 보게 하소서. 그건 비밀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들을 내게 보이시라 했는데, 그 하나님의 비밀은 무궁무진하고 하나님 깊이를 알려면 뭐를 누구에게 하라 말하라 이전에 내가부터 하나님 말씀 속에 깊이 파고 들어가서 내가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면 돼요. 할렐루야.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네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뭐라고 하셨습니까? 다 같이 해보세요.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너와 내가 더불어 먹고 마시느니라. 아멘. 그게 바로 천국이에요. 물론 우리가 주님 오실 때 아멘 주여 세우고 공중에 올라가서 주님 맞이는 그렇게 재림 때 맞는 것도 맞는 거지만 이 땅에서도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주야로 오물조물 주야로 묵상하고 즐거워하며 묵상하고 감사하고 딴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면 그것이 바로 저는 천국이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도 다윗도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말씀이 참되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못하시는 건 뭐가 못하시냐? 거짓말을 못하세요. 근데 우리나, 우리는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하다고 하지만 사람이 살아가면서 내가 그래서 누가 잘 약속을 저는 안 하려고 그래요. 약속을 해놓고도 못 지키면 그게 거짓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약속을 잘 안 지키려고, 아니 그 약속을 해놓고 못 지킬까봐 아니 좀 생각해보고 이거 잘 기억해서 예, 만나기로 하고 이렇게 합시다 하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시는 분이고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목회자들은 하나님 뜻대로만 살면 뭐요? 정말 놀라운, 아까도 그 문 목사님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는데 이미 더러운 귀신은 예수가 다 밟아서 이게 마귀 권세를 멸하러 오셨기 때문에 멸해주고, 우리는 그 주님 품 안에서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면 그렇게 좋을 수 없죠. 그래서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입으로 신하면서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아멘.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당신도 믿어보소 알게 될 거요. 아멘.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할렐루야. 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목사님들도 그렇게 입으로 신하고 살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인류의 죄와 우리의 죄와 나의 죄를 위하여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아낌없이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아낌없이 날려주신 그 예수님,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맨날 성령 안에서 입술에 찬양의 열매가 맺혀서 곡조 있는 기도로 찬양도 해야 되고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무시로 기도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윗은 꼼짝없이 하나님 앞에 그 되어질 일, 말씀해 주신 일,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는 일을 미리 다 듣고 알고 있는 것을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제 청컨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조금만 자칫 어긋난 길로 가면은 천야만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이라 해서 육신의 생각 조금만 하고 육신이 들어가면 천야만야로 밑으로 떨어져서 하락해가지고 그것을 회복시키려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청컨대 주의 종이 복을 주사 주 앞에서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영원히 있다는 것은 변함없이 있게 하고 세상 끝날까지 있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제 우리가 갈 때까지 있게 하는 것을 원하는 거죠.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아멘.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우리 이렇게 세계 선교 방송과 우리 또 가정과 교회와 모든 것은 하나님이 결제해주고 축복을 해주시고 물 붓듯이 부어주셔야 우리가 그 복을 누리는 거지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는 줄을 믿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 머리카락까지 세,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고 눈동자같이 보고 계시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그 인자하심과 축복하심이 이렇게 다윗, 다윗 왕에게 주신 것처럼, 저는 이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저는 너무나 행복해요.
이제 청컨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역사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십니다. 또 축복하심이 크고 크십니다. 우리에게 항상 얼굴을 향하여 드시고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다윗 왕이 이렇게 아버지 앞에 낱낱이 구하면서 영원토록 견고케 하시고 영원토록 또 복을 주시고 그 하시는 거 그대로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우리도 그만큼 복을 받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며 기쁘시게 하고 실상으로 모든 과정이 일어나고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말씀의 대언자들로서 부끄럼이 없이 영원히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함에 삼박자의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놀라운 멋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삶이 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리 하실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만 돌려드리고 우리를 늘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진리 가운데 자유케 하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